우리나라 속담에 도토리 키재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토리 요만한 건데 거기서 키 커봐야 얼마나 크겠습니까? 거기서 거기라는 뜻이겠죠. 50보 100보란 말도 있습니다. 맹자에 나오는 말이죠. 전쟁에서 50보 도망간 사람이 100보 도망간 사람에게 비겁하다고 말할 때 50보 도망간 거나 100보 도망간 거나 도망간 건 매 마찬가지인데 조금 도망갔다고 용감한 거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비슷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사실 우리의 삶에서 달라봐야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똑똑해봐야 얼마나 똑똑하겠습니까? 우리나라 대학 입시 시험이 얼마나 왜곡된지 아십니까? 제가 한 방송에서 외국인 대학생들이 우리나라 고등학교, 대학교 입학 그 수능 영어 시험을 풀면서 하는 말이 이런 영어를 도대체 누가 배우냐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쓰지도 않는 단어, 어려운 단어, 이걸 어떻게 고등학생들이 푸냐고. 그것도 20초 만에 한 문제 20초당 풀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하는 영어권 영국의 대학생들이, 미국의 대학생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근데 왜 그런 문제 내는지 아십니까? 차이를 두려고요. 서울대, 연대, 고대 이거 서열 세우려고 1점이라도 구분하려고 말도 안 되는 문제를 냅니다. 수학도 마찬가지고요. 국어도 마찬가지고요. 이 사람이 얼마나 대학을 수학할 수 있는 능력을 시험하는 게 아니라 채워 1점이라도 차이나게 만들어서 대학을 서열화 하는데 목표를 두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 사회의 모습이고 이런 모습이 우리 전체에 퍼져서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을 학원에 내몰고 밤 10시, 11시까지, 12시까지 공부하게 하고 그러면서 흔히 말하는 명문대학을 못 가면 다 인생이 실패한 것처럼 그렇게 산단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면 대접받고 산다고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건 세상의 욕망이고요. 하나님 나라는 그 반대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이 세상에서 사는 그런 비전, 그런 가치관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얼마나 의미 없는가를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우리에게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솔직히 그 당시에도 형편없는 사람들이에요. 낮은 사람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도토리 키재기라고 낮에 얼마나 낮겠고 왕이면 뭐 얼마나 높겠습니까마는 하나님 보시기엔 다 위에서 보니까 다 머리통만 보이니 똑같죠. 그러니까 이게 옆에서 보니까 키 차이가 있는 거지 위에서 보면 다 똑같아요. 새카만 머리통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은 거예요. 거기서 거기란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요, 제가 지난주에는 예수님의 첫 번째 수난 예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두 번째 수난 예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30절 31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갈릴리를 지나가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30절 31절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주님은 두 번째 수난 예고를 갈릴리에서 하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갈 시간이 가까웠기 때문이에요. 점점 예루살렘 시간이 가까이 왔을 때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이 달라요. 그걸 아시는 주님께서 두 번째, 지난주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했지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셨습니다. 똑같습니다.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게 내가 예루살렘에 가는 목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 근데 제자들은 32절에 보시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과 제자들의 생각이 다릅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니, 왜 예수님이 죽으시지? 왜 3일 만에 부활하신다 그러지? 죽음을 이해 못하니까 부활도 더 이해할 수 없죠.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들의 생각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셔서 왕이 되셔야 되는데 자꾸 죽으신다고 두 번째 말씀하시니까 이해할 수도 없고 또 묻기도 두려워요. 왜요? 물으면 또 사탄의 자식아 그럴까 봐. 그 말 들을까 봐 지금 못하는 거예요. 처음에 베드로가 담대하게 말했잖아요. 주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했다가 사탄의 자식아 물러가라 이 말 들었기 때문에 말도 못하는 거예요. 묻지도 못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아니라 그 다음에 나오는 단락의 문제입니다. 제자들 간에 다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갈릴리를 지나서 가버나움에 가셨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지역을 주님께서 초기에 이 갈릴리 지역을 순회하시면서 전도하시고 병자 고쳐주시고 제자를 삼으시는 그런 일을 하는 전초기지였어요. 그래서 어디 가셨다가도 가버나움에 돌아오세요. 가버나움에 집이 계셨습니다. 그 집에 거주하는 집이 있었고 집에서 제자들에게 오다가 길에서 너희들이 서로 토론한 것이 뭐냐라고 주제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그게 싸운 이야기가 뭔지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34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으며.
누가 크냐? 누가 더 높으냐? 내가 더 높아야 된다라고 서로 싸웠다는 거예요. 그 주제를 가지고 제자들끼리 쟁론했다고 말하지만 헬라어 원문은 싸움이야, 싸움. 싸웠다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네가 앞이냐, 내가 앞이냐. 베드로가 내가 수제자다. 네가 언제 수제자냐? 내가 먼저다. 왜 싸워요? 지금 이 친구들이 다 헛물 켜고 있는 거죠. 아니, 도토리 키재기죠. 거기서 거기에요. 다 갈릴리에서 고기 잡거나 세리하던 친구들이에요. 뭐 거기서 공부를 잘한 친구도 없고 똑똑한 친구도 없었어요. 다 거기서 거긴데 서로 잘났다고 싸웁니다. 근데 그걸 왜 싸우냐? 섬김을 받으려고. 그래서 주님이 왕 되시면 자기들이 좁은 자리에 앉으려고 서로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러 가시는데 제자들은 자리 하나 차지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길을 가는데 달라요, 생각이. 이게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주님은 두 번째로 지금 나는 죽으러 간다, 고난받고 죽을 거다, 사흘 후에 부활할 거다, 이걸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건 생각도 없이 자기들은 서로 좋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서로 싸우고 있는 욕망이 가득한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이런 제자들을 너무 긍휼히 여기셔서 주님께서 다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5절 보세요. 35절. 자, 한번 같이 봉독합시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진정한 주님의 제자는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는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서로 잘났다고 서로 높아지겠다고 싸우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그러지 마라. 너희들이 높아지려면 섬기는 자가 돼야 해. 섬기는 자가 돼야 진정 높아지는 거야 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것도 못 알아들을까 봐 주님은 또 어린아이를 하나 데려다가 세우시고 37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37절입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아멘. 어린아이는 힘이 없고 세상적으로 보면 가장 낮은 존재잖아요. 이 작고 힘이 없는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거다. 이 말은요, 그 당시에는 폭탄 같은 선언이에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자식을 키우다가 힘들면 자식을 노예로 파는 시대거든요. 로마 사람들은 자식을 낳으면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팔아요, 노예한테 싸게. 그런 시대였어요. 어린아이를 하찮게 여기는, 물건같이 여기는 그런 시대에 어린아이 하나를 섬기는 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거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친구를 얻고 싶으면 내가 먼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남에게 내가 칭찬받고 싶으면 먼저 칭찬해 줘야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섬김을 받고 싶다면 우리는 먼저 섬겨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친구가 되고, 그래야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래야 참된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거꾸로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꾸로입니다. 그래서 다 높임 받으려고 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대입 시험의 1점의 차가 엄청나게 큰 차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도 꽈서 희한한 문제, 영어권 사람들이 도저히 풀 수 없는, 영어를 모국어로 삼는 사람도 풀 수 없는 문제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실력인 것처럼, 그래서 영어도 어릴 때부터 배워가지고 한국어도 잘 못하는데 외국어까지 그렇게 죽으라고 공부해야 되는가, 쓰지도 못할 영어를. 지금 우리 사회가 뭔가 잘못되고 있다. 왜 그렇게 열심히 가리키냐? 다 섬기고 높임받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 자식만큼은 섬김받는 삶을 살아라. 이게 다 우리의 욕망이란 말이죠. 근데 이건 세상의 윤리고 규칙이고요. 하나님 나라는 이것이 거꾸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거꾸로 돼서 낮은 자가 높아지고 섬기는 자가 섬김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법칙을 따르지 못하고 세상의 욕망에 따라 끊임없이 우리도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섬김을 받기만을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친근해지고 좀 더 편안하게 대하려고 합니다. 어느 목사님, 옛날에 목사님들은 구별도 하고 뭐 그렇게 시키기만 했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해요. 왜요? 저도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 성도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종입니다. 여러분도 성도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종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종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리가 그의 좌우명이 이런 거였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때는 언제나, 내가 도울 수 있는 가능한 모든 사람들을 내가 할 수 있는 한 오랫동안 선한 일을 하자. 이게 그의 삶의 좌우명이었어요. 이런 섬김의 삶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알기에 요한 웨슬레는 이런 좌우명으로 한평생 주님을 섬기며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교회 와서 많이 듣는 얘기, 섬기는 얘기입니다. 주님께서도 섬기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도 섬김입니다. 왕이신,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뭐 아쉽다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채찍질 당하고 죽으셨겠습니까? 그게 그 자체가 우리를 섬겨주시기 위해서 내려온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걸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잘난 것도 없는 제자들이, 세상 사람들도 별로 하찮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예수님 통해서 높아지려고 서로 싸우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어쩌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주님을, 왜 교회에서 섬기지 못할까? 첫 번째, 우리가 너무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싸웠다는 얘기 있잖아요. 서로 싸웠어요. 그게 어디로 가냐면 마가복음 10장 가시면 10장에서 더 큰 싸움이 납니다. 그게 뭐냐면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몰려와서 로비를 해요. 우리를 주님 좌우편에 예루살렘 가서 왕 되시면 우리를 좌우편에 삼아주세요 라고 로비를 합니다. 마가복음 10장 37절을 보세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또 이게 다른 제자들이 또 알았어요. 알아가지고 또 불러서 난리가 납니다. 싸웁니다. 자기들끼리 싸우고 네가 그럴 수 있냐? 어떻게 예수님께 가서 로비를 하냐 이놈들아. 그리고 자기들끼리 또 싸워요. 그걸 보니 주님이 너무 답답해서 다 또 불러요. 불러서 마가복음 10장 43절 44절의 말씀을 하세요. 한번 우리 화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할게요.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저는 예수님의 안타까움과 진정성을 보게 됩니다. 얘들아, 너희 중엔 그렇지 않겠지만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먼저 돼야 돼. 너희 중에 으뜸이 되길 원하면 모든 사람의 종이 돼야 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서로 1등 하겠다고, 서로 내가 섬김 받겠다고, 내가 성공하겠다고 했던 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면 가장 모든 사람의 종이 돼야 돼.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세상의 법칙은 잘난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위에 있지만, 섬김을 받지만, 하나님 나라는 낮은 자가, 섬기는 자가 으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렇게 못할까요? 여러분이 금방 아멘 해놓고 분명히 알면서 왜 우리는 섬기지 못할까? 저는 두 번째 이유는 물질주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십시오. 같이 봉독합시다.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의 최우선을 무엇으로 두느냐? 주님께서는 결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냐 돈이냐 결정하라는 거예요. 돈을 최우선으로 삼는 사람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뉴스만 보면 눈만 열면 다 돈 버는데 혈안이 됐어요. 돈 버는 게 최고다. 물론 돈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돈이 하나님보다 먼저일 수는 없다. 하나님을 택하든 재물을 택하든 먼저 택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이 재물을 택한다고 반드시 돈 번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죠? 여러분이 재물을 안 택해서 지금 우리가 부자가 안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재물을 택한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분명하게 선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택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재물을 택하면 여러분의 세상에서 종노릇하게 되고 마귀의 종노릇을 벗어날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하나님을 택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한 선교사가 남태평양 군도 한 섬에 이제 선교를 하러 갔습니다. 선교를 갔는데 거기 원주민들이 돼지를 잡더래요. 돼지 몇 마리를 막 잡는 거예요. 그래서 구경을 했대요. 가서 돼지를 뭐하나. 돼지를 막 잡더니 돼지를 잡고 통으로 막 내장을 꺼내더니 꼬리를 자르더라는 거예요. 꼬리를 그리고 잘라가지고 큰 이상한 제단 위에 올려놓더라는 거예요. 돼지를 5마리 잡으면 5마리 다 돼지 꼬리를 잘라가지고 그 단 위에 올려놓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그 돼지 통을 자기들이 먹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가 물어봤답니다. 저 위에 올려놓은 저 돼지 꼬리는 뭐냐고. 그랬더니 아, 저거는 신을 위해 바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선교사가 웃었답니다. 아니, 신에게 바치는 건 먹지도 못할 돼지꼬리 갖다 드리고 자기들은 몸통 먹는 거예요. 그리고는 신에게 바쳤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이 선교사가 깨달았어요. 아, 우리가 잘못하면 이렇게 예수를 믿겠구나. 저도 그 말을 들으면서 이 생각했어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돼지꼬리 잘라놓고 몸통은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 시간도요. 여러분 자기가 바빠요. 그래서 자기 세상 일 다 하고 바쁘고 다 하다가 하나님 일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없어. 그거는 돼지꼬리 하나님께 올려놓고 자기는 돼지 몸통 먹는 거랑 똑같아요. 11조를 빼먹는 거, 감사헌금 하지 않는 거, 그거 돼지꼬리도 안 올려놓는 거예요. 그거조차도 안 올리는 거예요. 우리가 잘 보면요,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좋은 거는 다 자기가 먹고 하나님은 시원찮은 찌꺼기 줘요. 시간 남으면 하고 시간 안 남으면 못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 됐어요. 교회 와서 섬겨? 어딜 섬겨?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섬겨? 섬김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직분이 계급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해도 다 계급인 줄 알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라 그러면 말은 헌신하지만 실제로 헌신하지 못해요. 저는 오늘도 매주마다 주중에 나와서 화장실을 청소하는 분들 압니다. 토요일마다 청소하시는 분들을 알아요. 또 보이지 않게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와서 고치고 하시는 분들을 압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다 관객이에요. 그렇지 않은 분도 있지만 저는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여러분이 관객으로 이 자리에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내가 설교를 잘하나 못하나 들어보러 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온 것이고, 여러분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돼요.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물질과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고요. 그런데 꼬리 하나 올려놓고서 아, 난 하나님께 다 했다. 이 원주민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시간이 없어서 봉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중심적인 삶을 못 버렸기 때문에 내가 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자는 하나님께 먼저 자기의 시간을 쓰고 남은 시간에 자기 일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린 뭔가 바뀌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3년 따라다니면 뭐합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말만 제자지 실제로는 지금 모습 보세요. 제자인가? 예수님은 십자가 달려 죽겠다는데 제자들은 가서 예수님 왕 되면 내가 오른손 왼편 니들끼리 싸우고 내가 높다 네가 높다 로비하고, 지금 이 모습 보세요. 이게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이에요.
우리 좀 더 솔직해집시다. 우리 믿음이 어떤 것인가? 여러분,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자꾸 그러면 여러분 신앙생활 편안하게 떨어집니다. 봉사와 섬김과 헌신과 교제를 왜 하냐? 그게 훈련이에요. 그게 여러분의 믿음을 키워주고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헌신과 섬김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섬긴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봉사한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그거 다 소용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섬기는 게 아니라 섬김이 당연한 거라고 믿으실 때 그게 은혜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섬기면서 티를 내잖아요. 사람도 다 알아요. 그죠? 아, 저 사람 저거 자기 티 내려고 하는구나. 다 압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르시겠습니까? 그거를? 그가 진심으로 헌신하고 있는지, 봉사하고 있는지, 남 보기 위해서 하고 있는지, 칭찬받기 위해서 하는지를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아세요. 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은 자꾸 신앙이 점점점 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자기 욕망에 따른 삶으로 변질되고 있는가? 내가 편하게 예수 믿으려고 하면 대형교회 가서 편하게 뒤에 앉아있다 관객처럼 있다가 오면 됩니다. 그럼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고 아무도 누가 왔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주님이 정말 그런 삶을 원하실까? 관객으로 영화를 보고 아무리 좋은 영화를 봐도 관객으로 영화를 보고 나면 감동은 있을 수 있으나 삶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자로 서시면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 골수가 쪼개어지고 여러분의 삶의 가치관이 바뀌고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성령 충만 받으면 삶의 변화가 일어나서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저도 미국 얘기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우리가 미국에서 배울 게 지금 잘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그들의 선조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1623년에 자유로운 신앙을 찾아 메이플라워를 타고 떠났던 미국, 영국의 청교도인들이 그 나라에 가서 그 땅에 가서 처음에는 반 이상이 죽었습니다. 근데 그 청교도들이 힘이 나서 건물을 세울 때 제일 먼저 세운 게 교회고, 두 번째 세웠던 게 그 신앙교육하려고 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집들을 세웠다고 해요. 그리고 자기 집에서 문을 열면, 창문을 열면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다 방향을 맞췄다고 해요. 왜? 교회가 삶의 중심이니까. 교회가 자기 삶의 중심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분의 눈이 어디로 향해 있는가? 정말 주님을 향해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뭐라고 하던 상관없이 자기들끼리 싸우고 자기들끼리 높아지려고 하고 도토리 키재기식으로 그렇게 싸우면서 내가 섬김받아야지, 너는 나 섬겨야지, 이렇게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게 오늘날의 우리 모습일 수 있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섬기는 자가 으뜸되고 모두의 종이 되는 자가 가장 높은 사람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두 번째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사흘 후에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섬기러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기까지 고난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영광을 바랍니다. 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자기 욕망에 충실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정말 정말 높아지길 원하느냐? 그럼 낮아져라. 너희들이 정말 섬김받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희들이 먼저 섬기는 종이 되어라. 그것이 진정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이다. 오늘 이 말씀을 잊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작은 일에서부터 섬기며 삽시다. 하나님 앞에 돼지꼬리를 드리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 참된 제자가 되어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세워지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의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아 여러분이 주 안에서 높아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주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생명까지 주셨지만 우리가 주님께 드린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죽으시려고 하는데 제자들은 욕망에 눈이 멀어 자기가 더 높아진다고, 자기가 더 높다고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런 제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그래서 참된 제자가 되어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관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여자로, 참된 섬기는 자로 교회를 섬기며 사랑하며 내 모든 걸 드릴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제자의 길을 걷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